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
어? 어. 아이, 야, 나 학생 때는 학생 주임들이 불시에 가방 검문도 하고 그랬어. 담배 있나 뭐 있나 그런 거 검사하고 그랬다고.
뭐라고요?
아니, 네가 수상한 통화를 하니까 그렇지. 너 어제 그 전화 뭐야? 다신 내 눈 앞에 나타나지 마라. 돈 줬으니 죽은 듯이 살아라. 그거 뭐냐고?
전화까지 엿들었어요? 이런 식이면 저 어머니랑 같이 못 살아요. 한 번만 더 이러시면 짐 챙겨서 바로 나갈 거니까 그런 줄 아세요.
어? 참.
엄마, 저 사람 왜 저래요?
아니, 내가 가방 좀 열어봤다고 그런다.
가방을 열어봐요?
뭐 어때? 지어내미는 가방 아니라 별걸 다 뒤졌어도 아무 말 안 하던데. 유난스러워. 아유.
엄마 진짜. 아, 남한테 그랬으면 바로 고속감이에요.
지가 구린 게 있으니까 그렇게 예민하게 구는 거지. 수상한 짓거리를 안 해봐. 내가 왜 그래?
뭐가 그렇게 수상한데요?
내가 말했잖아. 어제 그 통화.
엄마 진짜 우리한테 신경 끄고. 아니 그 뭐 노래교실 하나로 안 돼요? 아 그럼 어디 노인대학이라도 좀 등록해서 다니세요. 아,
야! 어휴, 내가 노인이야? 망할 놈의 자식 그냥. 어젠 치매라더니 그냥. 어휴, 씨.
당신 어머니 진짜 심각해. 이러다 우리 침실까지 들어와서 이래라 저래라 하시겠어?
그러시진 않아. 근데 당신 어제 했다는 통화는 뭐야? 뭐 어떤 남자한테 협박받는 것 같다던데?
아, 무슨 협박을 받아. 잘못 들으신 거지. 아, 어머니 황당한 사람인 건 알겠는데 당신까지 왜 이래? 나 이래야 돼. 그 사람이 눈 감아줬다는 게 뭐야?
그게 지랑 동거했다는 거지.
죽었다며. 이 세상 사람 아니라며. 또 거짓말이었어?
죽은 줄 알아서 나도 사고 당했다고 들었단 말이야.
그런데 쌩쌩하게 살아서 내 눈앞에 나타났잖아. 회사까지 오고 결혼식까지 왔어.
뭐? 결혼식에 왔어?
구석에서 숨어서 보던데 못 봤어? 음침하기 짝이 없어. 생긴 것부터 행세까지 딱 봐도 정상 아니던데. 뭐 하던 사람이야? 그동안은 왜 잠잠했대?
글쎄다.
그런 남자가 아버지라니. 차라리 죽어버리지. 더는 뭐 숨기는 거 없어? 그 아빠 전부인 낳았다는 친딸은 죽은 거 맞지? 설마 살아있어?
아니, 죽었어. 의사한테 직접 확인했어.
네.
대표님 호출입니다. 전 팀장님이랑 같이 들어오시래요.
네.